제31장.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토요일 본문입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이 우리의 일상을 이끌기를 기도합니다. 모세의 고별 설교라고 할 수 있는 신명기는 모세의 퇴장과 여호수아의 입장을 다룹니다. 모세는 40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40년간 나그네 인생을 겪은 후에 80세부터 40년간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모세는 120세가 되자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백성 앞에서 나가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한다는 것은 백성을 이끄는 행위이자 가나안 땅 정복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의 군사적 행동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더 이상 출입을 하지 못하는 것으로 고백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도 모세에게 너는 이 요단강을 건너지 말라고 하십니다. 모세는 여호와 말씀 앞에 순종하며 자신의 지도자 자리를 여호수아에게 이양합니다. 이에 신명기 31장 7절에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하며 축복합니다. 여호수아는 약해질 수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훌륭하게 백성을 이끈 지도자 모세 다음을 이어야 하는 자리가 그리 기쁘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였고 설렘과 걱정과 다양한 감정이 여호수아의 마음속에서 오르고 내렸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두려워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모세의 다음을 이을 후계자로서 과중한 역사적 임무를 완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인도를 점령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하나씩 차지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가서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적들을 물리친 믿음의 사건이 재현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여호수아에게 다시 한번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인간 모세가 함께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앞에 가시며 너와 함께 하시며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걱정과 두려움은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근거는 무엇입니까? 여호수아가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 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동행은 그 어떤 지지와 응원보다도 강력하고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당당하게 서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 이 모든 믿음의 여정 가운데 승패를 결정할 것입니다.
매일 성경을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지켜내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가벼이 여기지 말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는 말씀을 모세와 여호수아만 누렸던 옛날 이야기로 두지 마십시오. 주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이곳에서 동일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에 주목하십시오. 믿음과 순종은 현재형입니다. 과거형에 갇힌 믿음과 순종은 영웅담에 불과하고 미래형으로 남겨둔 믿음과 순종은 오늘을 믿음으로 살지 않게 하는 여지만 남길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신명기 31장 9절에서 13절까지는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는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써서 주다라는 것은 율법이 완성되었음을 뜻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매년 추수를 위해 천막을 쳐두는 초막절에 광야 생활을 회상하고 특별히 매 7년마다 면제년의 초막절에는 하나님 말씀을 낭독하며 온 백성이 그 말씀을 경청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을 주기적으로 가져야 했습니다. 종을 자유인으로 놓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남녀와 어린이 그리고 성읍 안에 거류하는 모든 자들이 주의 말씀을 듣고 배움으로 참된 자유를 경험하게 해야 했습니다. 온 백성을 대상으로 하나님 말씀, 토라를 낭독하는 현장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함으로 그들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고 걸어가야 할 길을 확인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 말씀이 대대로 전해지고 그 말씀의 능력이 가정과 학교와 마을 곳곳에 드러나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가르쳐지고 전수되는 놀라운 은혜가 이 방송을 듣는 가정마다, 교회마다, 공동체마다, 마을마다 실현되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먼저 건너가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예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주의 생생한 말씀이 내 삶의 현장 곳곳에서 연이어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루가 되게 해주시고 그런 일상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